오늘 말씀에 보면 고린도 교회가 교회 안에 이제 그 부도덕한 일들 때문에 위기를 맞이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가 오늘 맞은 그 위기는 부도덕한 일 중에서도 교회 안에서 심각한 음행의 문제, 이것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위기를 지적하면서 교회가 죄를 바르게 징계해야 되는 당위성, 또 교회가 징계하는 그 영적인 유익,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교회는 징계를 해야 된다. 바르게 징계해야 된다. 또 그것은 영적인 유익을 가져온다. 징계는 당장은 서로가 힘들고 아프지요. 그러나 유익이 있음을 말하고 있고 당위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교회만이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서도 이 징계가 거의 없어지다시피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학교나 군대나 어디서나 마찬가지, 이 징계라는 것이 자꾸 사라지고 약해지고 그러면서 사회가 점점 엉망이 되어져 가고 질서가 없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지요. 학교는 학교대로 교사의 권위도 없어지고 아이들은 마음대로 행동하고 군대에서도 마찬가지, 함부로 어찌하지 못하는, 그래서 지휘관도 쉽지 않은 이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다면 이 바른 징계의 유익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 첫째는 징계는 범죄한 사람이 구원에 이를 수 있게 할 수 있다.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음행, 특별히 근친 상간의 문제가 있었는데 심각한 문제였지요. 그럼에도 교회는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저 안일한 태도로 방치하고, 이런 소식을 듣고 이제 오늘 바울이 이런 편지를 쓰게 됐죠. 바울은 이렇게 안일한 고린도 교회의 태도를 책망하면서 음행한 자를 마땅히 징계해야 된다. 왜 뒀냐? 왜 아직도 내쫓지 않았냐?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은 지금 멀리 있어서 그곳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고린도교회에 갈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의 권위로 이미 그를 나는 판단했다. 잘못된 것을. 그렇다면 왜 교회는 범죄한 성도를 징계해야 되는가? 성도 중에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요. 아니, 교회는 사랑이 많은 곳인데, 용서의 공동체인데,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가 어떻게 사람들을 그렇게 징계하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줄 수 있는가? 상처를 줄 수 있는가? 다 용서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도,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도 징계가 필요할 땐 징계하고 심판이 필요할 땐 심판하시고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잊지 말아야 돼요. 사랑과 용서만 얘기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반쪽밖에 모르는 것이에요. 사랑하고 용서할 때가 있지만 징계할 때도 있는, 심판할 때도 있는 것이에요. 오래 참을 때도 있지만 심판하실 때도 있는 거예요. 그들은 죄와 허물을 아마 조용히 덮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방법이다, 교회 안에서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나 바울은 죄를 범한 성도를 징계하는 목적이 그 사람 멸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참된 회개를 이끌어내서 진심으로 회개하게 해서 결국 구원을 얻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이. 징계의 목적은, 심판의 목적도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지요. 그 사람을 멸하고 완전히 무너뜨리고 이것이 아니에요. 결국은 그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제대로 제자리에 두기 위해서지요. 교회 안의 징계도 마찬가지. 바울은 범죄한 성도를 방치하는 것은 그가 회개할 기회도 제공하지 않는 것이고 구원 얻을 수 있는 기회도 빼앗는 것이 아니냐. 그냥 방치해 둔다면 이것은 영적인 직무를 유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공동체가 교회 안에서 일어난 중대한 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잘 살피고 배워야 되고, 교회 이미지가 손상될 것을 염려해서 그 사람이 아플 것을 염려해서 그저 무조건 덮어버리기에 급급한 그런 모습은 아닌지 돌아봐야 돼요. 교회는 무엇보다 범죄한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올바른 선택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는가?
회개 과정을 거쳐야 되는 심각한 범죄의 경우에는 징계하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엄중한 징계가 범죄한 한 영혼을 회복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이끌고, 또 징계를 통해서 더 이상 그러한 죄가 퍼져나가지 않을 수 있고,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통해서 경고를 받고, 이런 유익들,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결국 우리가 두 번째는 교회가 거룩함을 유지하게 된다. 징계를 통해서. 그렇지 않으면 이래도 그냥 두고 저래도 용서하고 이래도 그냥 두고 방치해 두고 그러다 보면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바울은 교회 안에서 일어난 범죄를 유월절 규례를 들어서 설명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에 누룩 없는 떡을 먹게 했죠. 누룩 없는 떡. 누룩 없는 떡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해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상기시켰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이 교회 공동체는 거룩함을 유지해야 된다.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면 요구되는 것이 뭐냐? 범죄한 교인에 대한 징계다. 만약에 심각한 죄를 지은 교인이 교회 안에서 징계 없이 무조건 용서받는다면 결국 교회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이 손상될 수 있고 그러한 죄가 퍼져나갈 수 있고 누룩처럼. 물론 교회는 용서받은 죄인들의 공동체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용서받은 죄인들의. 우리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교인의 죄를 징계하는 것이 언제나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또 조심해야 되기도 해요. 우리는 모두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교회의 거룩함을 훼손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죄를 징계하지 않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 범죄한 지체에 대한 긍휼한 마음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가져야 되고, 내 자신의 연약함을 돌아보는 겸손함도 가져야 되고, 그래서 함부로 정죄하고 함부로 징계하는 것은 조심해야 돼요. 그러나 동시에 올바르고 엄격한 징계만이 교회의 성결함과 이런 순수함을 유지한다는 이 사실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균형을 잡고 조심스럽지만 그러나 필요할 때 징계해야 된다는 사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죄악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교회 징계는 개인의 구원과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징계를 받는 사람이나 징계하는 교회나 그것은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쉬운 일 아니에요. 그래서 심각한 죄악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징계를 피하거나 덮고 싶은 그런 유혹을 받기도 하지요. 그러나 정말 심각한 질병에 대해서는 수술, 칼을 대야 되는 것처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있으면, 또 교회를 사랑한다면 바른 징계를 통해서 거룩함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돼요. 올바른 징계를 통해서 범죄한 사람도 결국은 살리고 교회의 거룩함도 지켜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